그거는 아무런 도구가 필요가 없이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뭔가요?
여러분들이 일상에서도 계속 하고 계신 겁니다.
숨쉬기?
숨쉬기도 좋죠. 복식호흡을 하시면 도움이 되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바로 이것에 있습니다. 두 글자인데요. 뭘까요? 제가 힌트를 좀 드릴게요. 어떤 분들은 이렇고요. 어떤 분들은 이렇습니다. 뭐가 좋고 뭐가 안 좋죠?
감정 아닌가요? 감정?
네, 아, 땡.
<laughs>
<laughs> 바로 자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즘에 딱 보면은 나이가 좀 들었는데도 나이 들어 보이는 사람이 있고 좀 나이에 비해서 엄청 젊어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동안이다 라고 얘기도 하기도 하고 넌 좀 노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요새 사실은 이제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면 동안 메이크업 해주세요, 또 중안부 짧게 메이크업 해주세요 이런 요청을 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 아니면 화장할 때도 그런 걸 신경 쓰는 부분이 많을 텐데, 사실 그게 젊어 보이고 싶고 어려 보이고 싶고 해서 그렇게 하는 걸 거거든요. 그런 차이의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에 있습니다. 두 글자인데요. 뭘까요? 제가 힌트를 좀 드릴게요. 어떤 분들은 이렇고요. 어떤 분들은 이렇습니다. 뭐가 좋고 뭐가 안 좋죠?
감정 아닌가요? 감정?
네, 아, 땡.
<laughs>
<laughs> 두 글자인 거는 맞추셨는데요.
네.
바로 자세입니다. 자세가 좋은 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세가 구부정하고 안 좋은 분이 있는데요. 이게 노화랑 무슨 상관이에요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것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자세가 바른 분들은요, 순환이 좋습니다. 우리 몸에는 혈액도 흐르고 림프도 흐르고 또 기라고 하는 에너지도 흐르게 되는데, 자세가 구부정하게 되면요, 이런 흐름들이 막히게 돼요. 그리고 자세를 바르게 하면 이런 흐름이 좋아지면서 몸 곳곳에 영양분, 산소, 그다음에 에너지들이 잘 전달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원리로 자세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아까 말씀하셨던 그 자세라고 했는데 자세가 어떤 자세가 가장 베스트인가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학창 시절 때 선생님께서 어, 자세 똑바로 앉아, 바른 자세 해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어보셨을 거거든요. 근데 진짜 그게 얼마나 중요하길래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그런 얘기를 반복적으로 들었을까 싶어요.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저는 이 바른 자세에 대해서 이제 명상을 하면서 배우기 시작을 했는데, 제가 한번 신체 부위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양쪽 엉덩이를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는 느낌? 이렇게 앉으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양쪽 엉덩이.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이제 양쪽 엉덩이를 살짝 내가 내 엉덩이, 내가 내 엉덩이 <laughs> 만지는 거 괜찮죠? 자, 이렇게 빼고서 살짝 허리를 이렇게 바로 세우고 내 척추뼈가 하나씩 하나씩 그 위에 얹어진다는 느낌으로 쭉 세우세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펴지죠. 그리고 나서 내 귀가요, 어깨선이랑 일치하도록, 보통은 고개를 이렇게 앞으로 빼기 쉬운데요, 이렇게 뒤로 딱 해서 일렬로 맞춰주시면 이게 바로 흐름이 제일 좋은 우리의 기혈순환이 잘 되는 바른 자세에 해당됩니다.
기혈순환이라고 했는데 기혈순환이 뭔가요?
네.
여러분들이 그냥 습관적으로 뭐 기혈순환, 기혈순환 단어는 들어보셨을 텐데 그 의미에 대해서는 또 자세하게 풀어서는 생각 안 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기라는 거는 우리 생명 에너지의 흐름을 뜻하고요. 그 다음에 혈이라는 거는 뭘까요? 혈은 혈액.
혈관.
혈액, 그래서 피예요. 그래서 기혈이라는 거는 이 혈액과 이것을 돌리는 에너지, 기운. 그래서 기혈순환이라는 거는 이 에너지가 잘 돌고 혈액이 잘 도는 상태, 그 순환이 잘 되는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이게 얘기를 다 들어보니까 결국엔 순환이 가장 핵심인 것 같은데, 그럼 순환이 막히는 이유가 또 있을까요?
네, 맞아요. 맞아요.
운동, 운동만으로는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네, 맞아요. 물론 운동을 좀 하시면 효과를 보시고 그 순환이 좋아지는 경험을 하시는데 그게 단순히 근력 운동, 근육을 많이 키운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균형에 맞지 않게 너무 지나치게 근력 운동을 한다거나 하면 오히려 순환을 방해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우리 몸은 그냥 근육이 딱 있는 게 아니고요. 근육을 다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근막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거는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거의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쌓여져 있는 느낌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근막과 근육이 유착이 된다거나 틀어져 있다거나 그렇게 되면 흐름을 방해합니다. 이거는 단순히 근육만 안 움직이게 한다 정도가 아니고요. 우리 내장들이 움직이는 것도 내장근이 있거든요. 근데 이 내장근도 움직임이 좀 제한을 받으면서 흐름도 안 좋아지고, 그럼 만약에 소화기가 그렇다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소화불량?
그렇죠. 소화가 잘 안 되겠죠. 근데 위를 내시경하면 멀쩡하다고 하는데 계속 소화불량에 시달리고 음식만 먹으면 음식이 멈춰있는 느낌이다, 이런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근막에 문제가 생겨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서 단순히 운동을 하면 좋아져요.
음.
물론 운동하면 좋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한데 조금 더 이제 근막에 대한 개념을 좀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일상 속에서 좀 기혈의 좀 흐름을 좀 잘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을까요?
일상생활 속에서 기혈 순환을 좋게 하는 방법은 사실은 제가 오늘은 제 소개를 제가 안 했는데 안 해도 될까요?
<laughs> 아, 말씀 한번 해주시죠.
<laughs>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면 저는 귀를 통해서 건강에 대해 소통하고 있는 전문가라고 저를 표현을 하는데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귀를 통해서 순환을 좋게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우리 몸 전체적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한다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근막을 풀어준다거나 하는 것들이 도움이 되는데, 이 귀에는 우리 몸 전체 그 장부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귀를 지압을 하거나 아니면 귀를 지압할 수 있는 패치를 통해서 기혈 순환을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압을 하는 방법, 그리고 근막이 이제 유착된 경우에는 귀 지압만으로 안 풀리는 경우도 있어요. 일부는 좋아지지만 그래도 남아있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마 괄사 하나씩 또는 마사지 도구 그런 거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런 도구들을 이용해서 유착된 것들을 풀어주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순환이 막힌 것들을 좀 풀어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거는 아무런 도구가 필요가 없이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뭔가요?
여러분들이 일상에서도 계속 하고 계신 겁니다.
숨쉬기?
숨쉬기도 좋죠. 복식호흡을 하시면 도움이 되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걷는 거예요. 근데 그냥 걷는 게 아니고요. 맨발 걷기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동물들은 다 접지가 되어 있잖아요. 땅이랑. 신발 신고 걷는 동물 보셨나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다 이렇게 땅이랑 접촉이 돼서 내 몸에 쌓인 과잉의 양전하들이 땅으로 이렇게 흡수되면서 우리 몸에 이게 신경들이 안정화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사람은 이런 고무로 된 신발을 신고 다니죠. 피디님도 오늘 운동화를 신으셨는데 운동화 밑창이 고무로 되어 있잖아요. 저도 오늘 사실은 그런 신발을 신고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발을 신고 다니게 되면 땅과 접지가 안 되고요. 흐름이 딱 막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몸에 생성된 과잉의 양전하, 이게 이제 우리가 스트레스 많이 받거나 하면 더 쌓이게 되거든요. 그거를 자연스럽게 빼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신발을 벗고 맨발을 걸을 때 흙길을 걷거나 또 황토길을 걸을 때 그런 것들이 좀 해소가 되는데, 요새 황토길을 맨발로 걷는 분들이 많아진 이유이기도 해요. 이게 건강에 좋다는 거를 인지를 하셨기 때문인데 그 기전이 이러한 원리입니다.
약간 번외적인 얘기지만 많은 사람들이 걷잖아요.
네.
그러면 그 무좀균이라는 그런 게 옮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런 걱정을 하실 수 있는데 저도 이런 황토의 기능이나 이런 걸 모를 때는 그걸 걱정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황토 자체에 이런 살균하는 기능이나 해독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특히 황토가 좀 물에 촉촉하게 젖어 있을 때가 더 효과가 좋고요. 그런데 지금 이제 날씨가 벌써 오늘 추워졌어요. 그래서 맨발 걷기를 하려다 동상 <laughs> 걸릴 수도 있겠다 이렇거든요.
네.
사실 겨울에는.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 숲이 많은 길을 좀 걸어 다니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나무가 이렇게 우거져 있는 숲길을 걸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저는 사실은 예전에 살던 집은 북한산이 바라보이는 산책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산 위로 이제 해가 떠오르는 걸 보면서 덜 추울 때는 저도 맨발로 걷기도 했었고, 이제 좀 추울 때는 그냥 신발을 신고 걷는데 대신에 거기는 나무가 많이 우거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를 걷다 보면은 머리에 꽉 찬, 또 내 몸에 꽉 찬 그런 양전하라고 표현을 하지만 사실은 뭔가 생각 덩어리들 빠져나가고 머리가 가벼워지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거를 좀 체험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맨발 걷기는 못하겠다, 아무래도 남들 시선도 나는 신경 쓰이고 아직 맨발 걷기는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접지가 되는 그런 신발을 팔더라고요. 어싱 슈즈라고 팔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구매하셔서 신으시고 그렇게 걷기를 하시는 것도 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제 명상하다 보니까 명상 같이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그분들 항상 흙길을 만나면 신발부터 벗어요. 그래서 신발 벗고 신발을 들고 맨발로 걷기 시작합니다.
약사님이 자주 가시는 그런 명상하러 가시는 그런 장소가 따로 있으실까요?
아, 저는 하트플레이스 명상협회라는 곳에서 명상을 배우고 이제 같이 하고 있는데요. 거기는 이제 강원도 원주에 있어요. 거기는 이제 자연에 또 나무가 많이 우거져 있고 흙길도 많거든요.
여행,
힐링이 잘 되는 그런 장소가 강원도 원주에 있습니다.
아, 네. 나중에 한번 그런 데도 한번 소개 한번 시켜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 네, 너무 좋죠. 저도 많은 분들한테 제가 하고 있는 건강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정말 중요한 부분이 저는 명상이기도 해서 그 부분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사실 노화를 주제로 말씀드리고 있지만 건강의 핵심적인 부분은 노화가 됐든 당뇨가 됐든 뭐 신장 건강이 됐든 전 핵심은 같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나하나 좀 맞춰갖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건데, 핵심은 사실은 몸과 마음, 몸과 마음의 이완이 잘 되고 그 다음에 나의 의식이 성장하면 질병이 올 수가 없는 조건이 되거든요. 몸이 아프신 분들이 처음에는 신장이 아팠다가 그 다음에는 간이 안 좋았다가 그 다음에는 갑자기 무릎이 아팠다가 이렇게 병이 돌아다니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몸만 보실 것이 아니고 사실 이 병을 끌어당기는 나의 마음, 심리 상태 그런 것들을 좀 들여다보실 필요가 있고요. 감정적인 것이 어느 정도 정화됐음에도 불구하고 반복적으로 아픈 일 또는 건강상의 어려움이 생긴다고 하면은 나의 의식 상태가 어떤지를 한번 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도 배울 때 그렇게 배웠고 저의 목표도 사실은 너는 삶의 목표가 뭐야? 그러면은 돈 많이 벌래? 아니면 나는 명예를 얻고 싶어? 이런 게 아니고 의식이 성장하는 것, 의식 성장을 목표로 삶을 살아가면 건강하고 행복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사실은 맨발 걷기, 또 오늘 말씀드린 뭐 이혈, 그다음에 괄사 이렇게 하는 거는 초반에 내가 너무 몸에 제약이 있어서 이런 것들을 하기 어려울 때 그 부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방편으로서 제가 설명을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너무 좋은 설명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약사님은 이혈 전문가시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노화, 스트레스, 기혈을 순환시키는 그 이혈 마사지를 좀 같이 한번 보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사실은 그 부분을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오늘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이제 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도 앞에서 말씀드린 그 건강의 원리랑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사람이 건강하려면 중요한 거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자세거든요. 자세, 그 다음에 독소가 잘 빠져나가는 림프를 열어주는 것, 그게 또 중요해요. 그래서 그걸 설명을 해드리면은, 저는 이제 귀를 설명할 때도 이백 개 넘는 혈자리를 다 외워야 돼요 이렇게 말씀 안 드리거든요. 그냥 건강에 대한 기본 원리를 생각을 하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바른 자세가 돼야지 순환이 잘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바른 자세, 그 다음에 두 번째 노폐물이 잘 빠져나가야 되기 때문에 림프 순환, 그리고 우리가 긴장되어 있으면은 없던 병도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완할 수 있는 것, 이게 기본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항상성에 의해서 건강 상태로 자꾸 가려는 그런 회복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난 영상에서 안 보인다, 자리 좀 크게 해달라, <laughs> 표시를 해달라, 빨간색으로 표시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을 주셔가지고 적극 반영해서 오늘 제가 빨간 펜을 준비를 했고요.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완을 할 수 있는 혈들이 이쪽에 존재합니다. 여기 제가 크게 이렇게 표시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잘 보이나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드렸어요. 여기 이완을 할 수 있는 거는 여기가 턱관절 부분인데 우리가 스트레스 받을 때 턱을 꽉 깨문다고 했어요. 이 부분, 이 부분을 이완을 해주면 일 차적으로 좋고요. 그 다음에 바른 자세, 여기가 척추 라인이에요. 이쪽이. 그래서 이쪽 라인을 따라서 귀 지압 패치를 붙이거나 이쪽을 지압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이완하고 바른 자세를 취하는 거, 여기까지가 두 번째까지 따라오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독소를 빼주고 노폐물이 잘 나가야 되잖아요. 안 좋은 것들이 빠져나가야 거기에 좋은 것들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 자리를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게 림프 순환을 하는 곳이에요. 여기가 림프 자리예요. 그래서 이쪽 요렇게를 지압을 해주시거나 지압 패치를 붙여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요 정도 표시해 드렸는데 안 보인다 하시면은 한남동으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노화에 대해서 신경 쓰신다고 하면 몸의 노화도 신경을 쓰시겠지만 사실은 얼굴 노화도 많이 신경을 쓰시더라고요. 근데 노화와 함께 찾아오는 가장 큰 것이 뭐냐면 사실은 팔자주름이에요. 팔자주름 때문에 또래보다 더 나이 들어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에 보면 이제 상악하고 하악 자리가 있어요. 상악이라는 건 위턱이죠. 그리고 여기 아래턱 자리가 있는데 이 부분을 조금 지압을 해주시면 이 얼굴이 처지는 거거든요. 여기가 여기 이렇게 처지는 거를 이쪽으로 올려주면서 조금 더 젊어 보이게 외모를 가꾸는 방법으로 제가 좀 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완을 하고 바른 자세를 취해서 기혈순환을 좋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림프 순환을 시켜서 독소를 빼주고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보니까 약사님이 신제품이 제가 나왔다고 들었어요.
어, 네, 맞아요.
신제품으로 거기를 붙여주면 좋나요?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어, 그럼요.
신제품. 네.
신제품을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에 제품이 있는데 제가
제가 듣기로는 인기가 엄청 많다고 제가 들었어요.
어, 예.
그 계속 그 품절된다고 제가 들었는데.
<laughs> 네, 이번 주에 이제 좀 시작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또 찾아주셔가지고 지금 계속 생산을 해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건강 키트하고 이제 뷰티 키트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건강 쪽에 쓰는 것과 뷰티 쪽에 쓰는 것 두 가지를 만들었는데요. 두 개를 교차해서 쓸 수는 있긴 하지만 여기 안에 이제 리추얼 카드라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좀 보고 바로 따라 붙이실 수 있게 직관적으로 좀 이 가이드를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보고 하시면 되는데 설명을 드리면 얘가 바른 척추, 바른 자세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하나씩 한번.
이 바른 척추 자세 기본적으로 꾸준히 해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리추얼 카드 중에서 기본이 있는데 기본은 림프 순환이에요. 림프 순환 자리에는 턱관절 자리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세 장을 붙이면 그걸 할 수 있는 거라서 요 자리, 그다음에 요 자리, 얘는 이제 교집합이 좀 있죠. 요 두 자리에는 그렇게 해서 시술을 해주면 일단 림프 순환시키고 이완시키고 바른 자세 요거를 할 수 있다.
어.
패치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여기 안에 이렇게 지압볼이 들어있거든요. 원래 요거 방송하시는 분들 요렇게 하던데 <laughs> 요렇게 들어있는데 요 패치를 혼자 붙이실 수 있게 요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 둘 셋 뭐 이런 식으로 붙이면 되거든요. 구매하신 분들 보니까 크게 어렵지 않고 쉽게 따라할 수 있어서 좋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활용하셔가지고 귀 지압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듣기로는 계속 품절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네.
올라왔을 때 사시는 게 좋을.
네.
귀가 이렇게 있으면요, 지금 제가 이 구가 여섯 개, 지압볼이 여섯 개 들어있는 패치를 뜯었어요.
네. 네.
그러면은 여기 턱관절 있는 부위부터 이렇게 한 장을 붙였고요.
네. 아!
약간 아프지요?
진짜 아픈데요?
<laughs> 그 다음에 그 바로 위 테이프 끝선을 맞춰서 바로 위에 또 한 장을 딱 붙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제가 바른 자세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경추 있는 데부터 요 안쪽으로 이렇게 연골을 감싸듯이,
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허리 쪽이 지금 엄청 뜨거운 느낌이 들거든요.
그쵸, 요렇게. 여기 지금 붙인 데가 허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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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엄청.
<laughs> 요렇게 요렇게만 붙여도 이완시키고 림프 독소 빼주고 바른 자세 요렇게 붙일 수가 있어요.
네. 아. 와,
요렇게.
이거 진짜 아픈데요?
근데 <laughs> 얼굴이 올라갔어요.
네. 아, 얼굴에.
<laughs> 이게 이제 안 아픈 순간이 되면은 이제 몸이 많이 이완이 됐다는 뜻이에요.
제 허리가 안 좋나 보네요. 네.
처음에는 통증을 약간 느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요거를 뒷면에도 이렇게 붙이면은 효과가 두 배입니다.
네. 아, 뒷면에.
그래서 요렇게 뒷면에도 붙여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오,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해요.
아.
지금 붙이는데 일 분도 안 걸렸을걸요? 네.
네, 지금 일 분도 안 했는데 벌써.
네, 소-, 그리고 스스로 붙이기에도 굉장히 편해요. 저는 이제 요거를 개발한 취지가 셀프 케어를 하셨으면 좋겠어가지고 건강을 아웃소싱 하지 마시고 스스로 내 건강관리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쉽게 붙일 수 있게 만드는 거니까요.
네. 네. 네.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제가 느꼈는데 지금 등이 엄청 따뜻해졌어요. 이거 하고 나서.
그렇죠.
네.
감각을 잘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약간 몸이 따뜻해진다, 그다음에 손발이 좀 후끈후끈해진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세요.
네. 네.
몸에 이제 이게 바로 기혈 순환이 되는 느낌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어.
실제로도 그런 반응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와, 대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저속노화 뭐 이런 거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나이 들어 보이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는 분들을 위해서 좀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정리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순히 몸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몸과 마음이 좀 편안해야, 이완이 잘 돼야 이런 스트레스가 없어요. 그러면 노화로 진행될 가능성도 줄어드는 거고요. 그래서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그냥 내가 스트레스 좀 덜 받는 환경에 있어야 혈액순환도 기의 순환, 기혈순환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환경을 좀 만드시면 더 좋을 것 같고, 나를 이완시킬 수 있는, 내가 편히 쉴 수 있는 환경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안 좋은 감정에 빠져 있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그걸 해소할 수 있는 어떤 나만의 것, 예를 들면 저한테는 그게 산책이고 어떨 때는 뭐 맛있는 커피를 마시러 가는 거거나 그런 거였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런 한 가지 사소하지만 나의 기분을 확 전환시켜 줄 수 있는 어떤 것들을 만들어 가시면 그것이 바로 노화를 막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시간이 되실 때 나무가 많이 우거진 숲길을 산책하시는 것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콘텐츠는 저희 한번 그런 맨발 걷기, 걷기를 한번 같이 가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너무 좋죠. 네, 지금 또 이제 단풍이 들 거잖아요.
네.
그래서 단풍이 든 그 숲길을 걸어가는 거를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한번 같이 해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힐링 retreat 이렇게 해서 내 일상에서 한 발짝 떨어져 나와서 나를 스스로 치유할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일정을 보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그런 것과 관련된 내용들도 준비해서 하나씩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